안녕하세요 여러분, 무가 맛있어지는 계절이 왔는데요. 오늘은 들기름으로 풍미를 끌어올려 더 맛있는 무조림 알려드릴게요. 재료에 대한 내용은 영상 끝까지 보시고 아래 더보기를 참고하세요. 무는 600g 준비해주세요. 무는 두툼하게 썰어 줄 건데요. 2cm 두께로 썰어 은행잎 모양으로 깍둑 썰어줍니다. 대파 흰대 부분은 4cm 길이로 썰고 잎부분은 송송 썰어 고명으로 사용합니다. 양파 반 개는 큼직하게 4등분 해주세요. 홍고추와 풋고추는 송송 썰어 씨를 털어줍니다. 냄비에 들기름 한 큰술 두르고 무를 넣어주세요. 무를 뒤집어 가며 표면이 투명할 때까지 익혀주세요. 무 표면이 투명하게 익었을 때 물 2컵 부어주세요. 여기에 국멸치 10g을 넣어주는데요. 멸치는 내장과 대가리를 제거하고 전자레인지에 1분 돌려 비린맛을 날려주었습니다. 준비해둔 대파, 양파도 넣어줍니다. 여기에 양조간장 4큰술, 설탕 1큰술, 맛술 2큰술, 다진 마늘 1큰술, 다진 생강 반 큰술, 고춧가루 1큰술. 이제 센 불에서 2분간 끓여 비린맛을 한번 날려줍니다. 그런 다음 뚜껑을 닫고 중불에서 15분간 끓여줍니다. 이제 국물이 자작하면서 무는 충분히 물러졌는데요. 고명용 대파와 고추를 넣어 1분간 뜸을 들여 완성합니다. 가을 무는 인삼보다 좋다는 말이 있는데요. 그만큼 맛도 좋고 이로운 성분이 많다는 뜻이겠죠. 제철 무로 풍미 살린 들기름 무조림 한번 해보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